안녕하세요, 뷰티쁠 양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마이크를 갖고 왔는데요. 어떤 마이크냐면 바로 짠! <laughs> 무슨 가방이냐고요? 007 영화를 찍는 건 아니고 이게 개인 방송하시거나 유튜버 혹은 PC로 뭔가 녹음을 하시는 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보통 마이크랑 무슨 차이가 있냐고 하면 콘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다이나믹 마이크는 판이 있고 진동 코일이 있어서 얘네들이 움직이면서 소리가 나는 거라면 콘덴서 마이크는 이런 코일이 없이 따로 축전기가 안에 있어서 전기 신호를 음성 신호로 바꿔서 입력을 해주는 그런 마이크라고 합니다. 콘덴서 마이크 설명은 저도 사실은 뭐 검색을 해봐야 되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히 넘어가고요. 그러면 제가 가져온 GH-M500 요소미디어 콘덴서 마이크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박스를 열어볼게요. 설명서, 그리고 얘는 팝 필터, 그리고 얘가 컴퓨터 책상에 설치해야 돼서 이렇게 판때기를 무는 그런 고정 클립인 것 같아요. 이거 마이크 진동을 좀 줄여주는 그런 홀더. 정확한 명칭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마이크 케이블도 있고, 얘는 마이크 스탠드에 마이크를 잡는 집게 같지만 홀더라고 좀 있어 보이게 해봅시다. 마이크 책상의 높낮이를 이렇게 각도를 조정하게끔 되어 있는 스탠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콘덴서 마이크 본체가 있습니다. 꽤 간지나죠. 그리고 아주 낮게 고정해서 쓰는 삼각대 정도인 것 같습니다. 꽤 구성이 복잡하네요. 이번에는 스탠드형, 작은 스탠드형으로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삼각대 먼저 설치하시고요. 그 다음 집게형 클립 있거든요. 요 밑에 이렇게 나사가 있는데 얘를 빼주세요. 얘를 빼면 이렇게 구멍이 남는데 얘네들이 조립이 됩니다. 높이 조절형 스탠드 사용할 때 요거는 사용할 수 있으니까 분실하시면 안 됩니다. 마이크를 짠! 이렇게 설치가 됐으면 windshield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팝 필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꽤 그럴듯하죠? 이번엔 책상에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얘. 먼저 얘를 풀어서 테이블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준 뒤에 얘를 껴줄 거예요. 요거를 맞춰주시고 볼트가 하나 더 있거든요. 고정을 해주시면 빠지지 않아요. 마이크를 연결하기 위해서 마이크 홀더 두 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요. 얘는 주변에 울림도 잡아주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얘는 사용하기가 간편해서 선호도가 있다고 해요. 저는 얘를 사용할게요. 내부 볼트까지 확실히 조여주시고 이렇게 마이크 설치해 볼게요. 마이크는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데 여기 플라스틱이 비어있는 공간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트링 잡아서 그 다음에 마이크 선 밑에서 연결하고, 가능하다면 컴퓨터 후면 전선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얘는 전원 공급을 하는 USB고 얘는 마이크 단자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컴퓨터 설치 끝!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일반적으로 이런 콘덴서 마이크는 PC에 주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요소미디어 콘덴서 마이크를 영상을 더빙할 때 사용할 것 같고요. 음성 녹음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노래 발성과 같은 영상을 찍으시거나 아니면 아프리카 방송, 생방송 하시는 분들, 마이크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다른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뷰티풀 양양이었습니다. 안녕!